오예, 이겼다. 이겼다. 이겼다, 이겼다. 아씨. 걸렸지? 뭔데 이렇게 달려오나? 중단. 림스카야님, D에 가까운 C면 물신데, 물시면 뭐 한번 해보지 않나. 해볼 수 있는데. 자, 케바 인보님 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고 이겼으니까 팔로우 하고 가시면 돼요. 왜 질 뻔했기 때문에. 네네, 두 번 눌러주세요. 아이씨, 두 번 누르면 취소잖아. 아, 왕초보는 아니고 약간 지금 좀 밑밥이 좀 있었어요. 지금 보니까 왕초보는 아니다. 그냥 해보니까 왕초보는 절대 아니에요. 아까 초반에 한 두 판 정도 빼면은 왕초보 느낌이 안 나던데 전혀. 첫 판 두 번째는 왜 그렇게 못했지? 손이 안 벌렸었나? 아, 좀 하네. 부캐가 좋았다. 여기는 주캐 가져오면 안 돼요. 부캐 전문 그거 신청 받거든요. 주캐는 안 받습니다. 다들 부캐라서. 네, 전부 다 부캐예요 지금. 산토끼님도 부캐, 링유도 부캐, 저 꼬망조아님도 부캐, 다 부캐, 다 부캐. 이걸 맞아주나? 처음에는 당연히 맞죠. 이것도 당황스러워요. 또 맞아주나? 아우씨. 쿄랑 이오리는 확실한데 남은 하나가 없다. 아니, 무슨 부캐. 제일 부캐, 제일 부캐.
칼 같은 두상. 쿄 2열이 확실한데 남은 하나가 없다. 보니까 아, 노트북에 달린 키보드로 했다. 레오나 좀 하더만요. 레오나. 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? 난 교는 상대하기 쉽던데. 교는 그렇게 어려운 걸 못 느껴거든. 교한테는. 교는 쉬워. 교는 저거 필살기만 아니면 쉬운데 저 필살기가 완전 사기잖아요. 인정하시죠? 저 필살기 사기인 거. 짤무식. 안되겠다. 니가와 안 쓸라 그랬는데 좀 써야 되겠어요. 저도 이겨야 되니까. 죄송합니다. 매번 질 수가 없어서 니가 좀 쓸게요. 니가 좀 쓸게요. 안 된다. 어쩔 수 없다. 아이씨! 손가락 끝에 딱 걸리면 오르긴 바로 맞는 거니까. <laughs> 어? 손가락 끝에 딱 걸리면 바로 맞아요, 오르게. 스승님한테 배워온다. 스승이 누구길래 스승? 왜 그러세요, 자꾸. 최소 B다, 진짜. 최씨, 최씨. 걸렸지. 아, 안 걸리나, 이것도. 아, 이거 좀 맞자, 진짜.
중단, 중단. 왁싱. 끝. <laughs> 걸렸지 뭐. 초피살기. 진초. 간만에 C등급 한번 이겨보겠다. 이겨보겠어. 간만에. 간만에 C등급도 한번 잡네요. 기분 좋은 승리. 이거 안 썼다, 씨. 어씨, 아, 씨. 잠깐만. 아. 잡아야지. 나도 역가드 한번 해보자. 빨리 일어나야지. 낙법을 빨리 해야죠.
예, 컴바입니다. 컴바의 팔각짜리 갖다 버려야 되는데 팔각. 지금 무각 오면 난리 나거든요. 지금 무각 조만간 무각 오니까 내일 모레나 내일이나 아마 올 것 같은데 무각 오면 끝났어요. 지금 이거 8각이 다 걸리는 느낌이라서 기술이 잘 안 나가. 삑사리도 많이 나고 그것만 좀 없어지면 되는데. 아이씨, 뭐야 이거. 노비 레버 프로 팔각에 자신 스틱 소유 맞추는데 40든 듯. <laughs> 선수인데 그 정도면 선수. 아씨, 나는 이거 뭐 산하 레버? 산하 팔각 모시기? 그건 것 같은데. 산하머니 아니고 산하 레버. 이거 그냥 처음부터 이거 내가 중고로 샀는데 이걸 꼽아 자기가 원래 썼던 거라면서 꼽아주더라고. 스틱은 괜찮아. 스틱은 괜찮은데 이게 킹오브 하면서 팔각을 쓰려니까 안 좋더라고. 산하가 맞나? 이 조이스틱 위에 크라운이라고 적혀 있는데 크라운이면 과자 그거 아닌가? 크라운 산도 이런 거. 크라운이면 무각이라고? 아 근데 소리가 따다다닥 소리가 나는데 이게 소리가 이렇게 나잖아. 팔각 아닌가? 아 진짜? 아 거짓말. 그럼 똑같은 걸 또 시키는 건데 잠깐만. 그러면 저거 해야 되는데 취소해야 되는데 잠깐만. 뭔 소리지? 난 팔각인 줄 알았는데 이거 이때까지 소리 나길래.
아! 아, 씨. 돌릴 때 걸린다. 한 세네 개 걸리는 것 같은데, 세네 개. 내가 잡았잖아. 그러면, 오씨, 어떻게 해야 되지? 무각은 이 소리가 안 나나? 무각은 소리가 안 나는 건 아니잖아. 옛날 오락실에서는 근데 소리가 안 났던 것 같은데, 무각. 사빠? 아이씨. 아. 아씨. 아, 팔로를 뭐 억지로 막 이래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억지로 막 해달라는 그런 건 아니니까. 막 억지로 막 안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좋아. 미리 왜? 왜? 감사합니다. 좋아. 아이씨. 걸리나? 아, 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맞나? 02도 좋아해서. 02는 그거 아닙니까? 한 판 한 대 맞으면 끝나는 거. 연속기 써가지고 막 사람 불러가지고 막 같이 겁나 때리는 거.
00인가? 02 아닙니까 그거 같이 때리는 거. 친구 불러가지고. 그거 한번 해봤는데 영 그렇던데. 한 번씩 뭐 하면 되지. 이게 뭐 안 맞나? 필살 장품이 저기서 후아 해가지고. 모드 캔슬 콤보는 뭐죠? 모드 캔슬 콤보는 스트라이크 시스템은 그래. 00, 00이었나 내가 했던 게. 그러면 밑에는 안 막네. 밑에는 안 막아. 그러니까 완전 스트 그냥 바로바로 깨는 거. 모드 캔슬은 끝판왕님 콤보 3번에 끝낼 거 한 번에 끝낼. 아, 이해가 잘 바로 되네요. 갑자기 안 하고 싶어지네 그거는. 저는 지금 이제 15가 나오면 15 고수가 되기 위해서 02부터는 기를 사용해서 기술 캔슬로 계속 때릴 수 있는 모드 캔슬. 아, 그러면 장품 쏘고 막 연속기를 계속 그냥 쓴다 이 말이네. 그리고 마지막에 콤보로 필살기 쓰고 막 이런. 공이 많이 하나요 사람들? 어점프. 아이씨. 나도 기 터줄 수 있는데. 아이씨. 확실히 C는 C다. 확실히 C는 C네요. C는 C다. 물씨라도 C는 C예요. 40만원짜리 스틱이면 그 뭐 기술 그냥 뭐 부드럽게 연계 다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.
그거가 좋더만요. 그 스틱 저 뭐야, 옵시디언인가? 옵시디언 그거 얼마입니까? 그걸 한 개 사야 되나? 너무 비싼가? 아, 별로예요. 그것도 많이 쓰더만. 김치. 잡았잖아. 노트북 키보드를 쓰세요. <laughs> 네, 옵시디언을 쓰든 뭐 옵시디언 할아버지를 써도 지금 뭐 답이 없어요. <laughs> 머리가 안 따라주기 때문에 지금은 콤보나 아이씨. 아, 시원하네, 시원해. 점프 뛰고 구상 맞을 준비. 아니, 키보드도 키보드인데 노트북에 있는 키보드 그 자판이 눌리는 감이 이상하잖아. 그거 어떻게 쓰노 그걸로. 아씨. 아, 기도 없고 너무 씨 가난한데. 오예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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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아씨, 걸렸지. 뭔데 이렇게 달려오나. 중단.